마감한 사건! 대전에서 이런 일이 다시 벌어지지 말라는 법 있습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면 누가 책임지실 겁니까? 이 예산안이 일부라도 편성된 경우 시의원님들은 모르고 통과시켰다면 방임이고 알고 통과시켰다면 공범이 됩니다. 지금은 예산을 논의할 때가 아닙니다. 용산초 학부모와 소통할 때입니다. 교육청 김선용 국장을 고발할 때입니다. 용산초 학부모는 모듈러 설치 증설에 대해 교육청과 협의한 적 없습니다. 저희 용산초 학부모는 시의원님들께 호소합니다. 대전 시민으로서 호소합니다. 당장 용산초 모듈러 설치 예산을 부결해 주시고 저희와 소통해 주십시오. 모듈러 설치 예산을 부결하라!